영화 속 강동원의 입술뿐 아니라 전 국민의 마음을 훔치고 있는 그녀. 핫 라이징 스타 신혜선이 오늘의 주인공이야.
은근히 뷰, 뷰티 허당인데 알려줄 팁이 있을까 모르겠네. 근데 열심히 해볼게. 응.
너 같은 꿀피부도 고민이 있어?
그럼 엄청 많지. 이거 내가 좀 복합성 피부야. 특히 T존에 나는 유분이 너무 많아서 가끔 트러블도 막 나고 그러거든.
노력 끝에 얻은 라이징 뷰티 팁 어서 좀 알려줘.
신혜선의 라이징 뷰티 팁 첫 번째! <laughs> 바로 클렌징.
클렌징이면 민낯 공개?
<laughs> 그래, 한번 일단 클렌징 한번 해볼까? 반지 좀 빼고 머리를 묶읍시다. 아이 메이크업이랑 립을 좀 지워볼게. 이거 방송에 내보낼 거야?
아이, 그럴 리가. 나 믿지?
거짓말쟁이. 됐어. 창피하구만.
얼굴 마사지법도 알려줄 거지?
일단 여기를 이 눈썹 라인이랑 헤어 라인 있잖아. 이렇게 이렇게 눌러줘. 그리고 여기 눈 밑에도 이렇게 눌러줘야 돼. 광대가 많이 부어. 그래서 광대를 꾹꾹 눌러줘야 돼. 여기도 이렇게 눌러주고. 여기 턱 라인 이렇게 있잖아. 여기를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는 거지. 그리고 여기 눌러야 돼, 여기. 친구들이 나를 콧등땡이라고 부른단 말이야. 코가 부으면. 여기 이 라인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꾹 눌러주는 거야. 이제 씻어도 될 것 같아. 나는 해면으로 닦아볼게. 이거 봐. 화장도 남아있지만 여기 다 미세먼지야.
이럴 수가. 어머, 클렌징 과정이 더 남아있어?
어, 난 무조건 클렌징 폼으로 해야 돼. 응. 그냥 갔다 올게.
얼른 다녀와.
이거 빨간 건 내가 마사지를 했기 때문이야.
어? 안 물어봤는데?
너무 창피했어.
어머, 피부 디톡스가 따로 없네.
어, 이렇게 클렌징하면 진짜 노폐물 싹 빠져나가는 느낌이고 하루 동안 좀 지쳐 있었는데 피부가 좀 쉴 수 있게 만들어주는 기분? 어, 지금 너무 개운해.
아참, 너의 민낯을 기다린 사람이 있어.
누구? 아, 진짜 미치겠네.
안녕하세요. 안소희입니다. 클렌징을 하시고 고급진 섹시 댄스를 보여주세요. 화이팅!
아! 왜 하필 새 걸로?
괜찮은 거지?
나 진짜 춤 못 춘다? 섹시 춤 안 된, 뭐 이런 춤.
이걸로 섹시 춤은 어떻게 춰, 근데?
섹시 댄스? 이렇게.
나 이런 거밖에 못 춰.
어머, 이런 몸치는 처음이야.
섹시하니?
글쎄, 흥이 많은 건 확실하다, 얘.
언제까지 춰? 죄송합니다. 그럼 신혜선의 라이징 뷰티 팁 두 번째, 바로 스킨케어.
어떤 제품을 쓰는지 궁금해.
나는 두 개밖에 안 발라. 나는 미스트하고 크림. 나도 옛날에는 뭐 아이크림, 뭐 세럼, 뭐 다 막 많이 발랐는데 이게 좀 더 기름지고 피부가 좀 답답한 느낌이 들더라고. 그래서 확 한번 다이어트를 한번 해봤지. 피부가 더 가볍고 땡기지도 않고 조금 시간 지난 다음에 한 번 더 덧바르는 정도?
그런데도 화사한 피부톤을 유지하는 비결이 뭐야?
그냥 나는 완벽한 미백보다는 좀 톤업에 좀 치중을 해서 관리를 하고 있어.
우윳빛깔 피부를 원하는 게 아니고?
어떻게 그렇게 되겠어. 하얗지는 않더라도 피부 톤이 칙칙하면 보기 좀 그렇잖아. 그래서 이제 기초 케어 제품으로 토너 크림을 사용하고 있지. 그럼 이걸 발라볼게. 그렇게 많이 바르지 않아도
이번에도 바르면서 마사지 할 거야?
뭐 이것도 뭐 그렇게 거창하게 마사지라고 할 것까지는 없지만 그냥 살짝 압으로 살짝 눌러주는 정도?
어우, 터프하다. 너무 센 거 아니야?
원래 크림은 좀 때리듯이 발라야 돼.
벌써 환해진 것 같아.
어, 좀 톤이 하얘졌지. 차이를 한번 볼래?
진짜 확실히 밝아졌어.
밝아졌지. 키스를 부르는 입술이라 그냥 입술에 엄청 발라. <laughs> 수분크림 이런 거 덕지덕지 발라. 스킨케어 할 때. 그리고 자기 전에 또 한 번 이걸로 립밤으로 싹 바르지. 그게 내 그냥 시크릿 비법이야.
그렇게만 하면 그분의 입술 기대해도 되는 거지?
음. <laughs> 신혜선의 라이징 뷰티 메이크업. 바로 간단 메이크업이야. <laughs> 평소에는 그냥 토너 크림만 바르고 나가거나 아니면 그냥 간단하게 비비 정도 바르는 편이야. 좀 이렇게 나 지금 여기 트러블 났잖아. 트러블 난 이런 자국들 있는데 한 번씩 더 발라주는 정도? 다음에는 눈썹. 그냥 아이브로우 펜슬로 눈썹의 빈 부분만 살짝씩만 이렇게 채우는 정도? 조금 내가 좀 신경 쓴다 싶을 때는 이제 뷰러랑 마스카라를 쓰지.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애교살.
포인트야. 이 애교살이 있어서 여기가 좀 도톰해 보여야 얼굴도 더 또 선명해 보이고 그런 것 같아. 이제 요게 내가 쓰는 거야. <laughs> 이것만 너무 많이 썼지? 이 정도만. 또 이게 또 끝까지 하면 안 돼. 좀 여기가 이렇게 웃을 때 더 도톰해 보이지 않아?
정말 애교애교하다. 나도 반해버렸어.
아, 그래? 고마워. <laughs> 이제 마지막으로 틴트만 살짝 바를게.
메이크업이 완성된 거야?
응, 완성됐어. 근데 여기서 만약에 좀 이렇게 했는데 얼굴이 좀 부었다 그러면 이런 붓으로 살짝 한 다음에 한번 불어줘야 돼.
왜 불어주는 거야?
안 그러면 가루 떨어져, 여기. <laughs> 이게 또 너무 과하면 안 돼, 이건. 그 적정선을 지키는 게 난 항상 힘들더라고. 한쪽만 발랐거든, 지금. 자, 이로써 신혜선의 라이징 뷰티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. 자신을 꾸밀 줄 아는 사람들이 되게 멋있는 것 같아. 그래서 더 열심히 관심을 가져서 자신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 자기만의 뷰티 노하우를 만들었으면 좋겠어. 소미 고마워. 안녕.
앞으로도 늘 응원할게. 안녕.